세상에 있지 않고 이렇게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요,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오늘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담아 오늘 시편의 문을 여는 일 편을 통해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시편은 백오십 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어느 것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것이 없지만 이 시편 일 편은 이제 시편의 문을 여는, 그리고 시편의 주제가 담겨 있는 그러한 귀한 시편이 시편 일 편입니다. 그러니까 시편 일 편은 시편 백오십 편 전체를 농축시켜 놓은 진리라고 말합니다. 이 시편은 행복으로 시작해서 멸망으로 끝납니다. 사람들이 가장 열망하는 것이 행복이고 사람들이 가장 원하지 않는 것이 멸망이겠지요. 어느 사람이 행복하지 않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멸망하고 불행하길 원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한 사람이 있고 멸망하는 사람이 있다. 그 두 가지 길을 가르쳐주는 시편이 오늘 시편 일 편입니다. 히브리, 우리나라는 복이 그냥 복이라 그러지만 히브리어에는 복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실래요? 바라크, 아슈레. 바라크의 복이 있고 아슈레의 복이 있습니다. 바라크의 복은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복이 바라크입니다. 아슈레는 나의 내적인 행복을 아슈레라고 번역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일 절은 바라크가 아닌 바로 아슈레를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내적 행복이지요. 내적 행복이라는 말을 다른 말로 하면 어떤 상황에서도 행복할 수 있는 그 행복입니다. 병들어서 행복하고 부도나서 행복하고, 그러니 부도가 나면 겸손을 배우고 고독하면 홀로 있어 묵상할 수 있어 감사하고, 가난하면 작은 친절에도 감격해서 행복합니다. 우리는 이미 바라크는 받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해 인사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러지 않고 복 많이 누리세요 그렇게 인사를 합니다. 그거는 비가 막 올 때에 저 밖에 나가 있으면 원하지 않아도 비를 다 맞습니다. 우리가 숨을 쉬고 있으면 바라크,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축복은 다 받는데, 그런데 아시레의 복은 본인이 선택할 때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육십육 권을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것이 관계입니다. 믿음은 관계입니다. 부부지간에도 그렇고요. 교회 안에서도 그렇고요. 아무리 진수성찬을 차려놔도 관계가 깨지면은 밥맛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냥 물을 말아 먹어도 관계가 좋으면 그러면 우리는 행복하지요. 그래서 그거를 아셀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복 중의 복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복입니다. 에녹은 삼백 년간 하나님과 동행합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함께 하셨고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고 이삭, 야곱과 함께 하시고 다윗과 함께 하십니다. 올 한 해 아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그 축복을 꼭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를 잘 보세요. 아셀은요, 쌍방입니다. 아셀은 쌍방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최선의 것을 올려드릴 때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우리를 복을 내려주십니다. 그래서 아셀이에요. 자기가 하는 거는 깻묵같이 하면서 급할 때 하나님 복 주세요. 그건 아셀이 아니에요. 오늘 일 편은 의인과 악인을 구별합니다. 의인과 악인이 어떻게 구별이 됩니까? 착한 사람이 의인이고 나쁜 사람이 악인입니까? 오늘 성경이 말하는 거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사람이 의인입니다. 악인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감추어져 있는 사람이. 설교 시간에 앉아 있다고 다 같이 앉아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면 의인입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앉혀놓고 아무리 야단을 쳐도 아들이 마음을 딱 닫아버리면은 아버지와 아들은 아무 아버지의 메시지가 들어가질 않습니다. 제가 어저께 양화진에서 반응하는 크리스찬을 말씀드렸어요. 언더우드가 연설할 때 그 많은 의사 중에 에비슨이 반응을 한 거예요. 에비슨이 연설할 때 그 많은 기업가 중에 세브란스가 반응을 한 거예요. 여러분들, 반응하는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앉아서 같이 말씀을 들어도 어떤 분은 에비슨처럼 세브란스처럼 반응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소도 사야 되고 장가 가야 되고 내가 할 일이 너무 많아서 거기에 응답하지 못하겠다고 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시편 일 편은 인생의 그 프로스트의 두 갈래 길처럼 두 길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의인의 길이고 하나는 악인의 길. 하나는 복이 있는 아셀의 길이고 하나는 복이 없는 길이에요. 그래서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느 사람이 멸망하고 싶고 복을 못 받고 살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의외로 간단한데 이거를 헤쳐나가질 못해요. 제가 오늘 아침에 뉴스를 하나 들어보니까 어느 여인을 죽인 한 살인자가 잡혀서 가는 게 보이는데 한 사람이 막 울부짖으면서 그러는 거예요. 조금만 일찍 잡혔더라면 두 번째 사람이 안 죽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살아있으면 있을수록 여러 사람에게 눈물을 나게 하고 사람을 죽이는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은 너는 차라리 태어나면 안 된 것이 정말 좋았겠다라고 그런 소리를 듣는 사람이 있는 거고, 어떤 사람은 당신이 계셔서 내가 이렇게 행복합니다라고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것이지요. 오늘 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이 메시지 성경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죄악 소굴에 들락거리길, 망할 길에 얼씬거리길, 배웠다고 입만 살았길. 죄악 소굴에 들락거리는 사람은 절대로 복을 받지 못해요. 우리 여기 아이들이 앉아있지만 친구를 잘 사귀어야 됩니다. 특히 청소년기가 되면은 친구 따라 강남 갑니다. 그런데 이 꾀가 히브리어 아짜트예요. 악인의 술수예요. 악인의 술수, 그거를 메시지 성경은 죄악의 소굴이라 그러는 거예요. 복이 있는 사람은 장꾀를 부리지 않습니다. 죄는 자라납니다. 또 죄는 전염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악인의 꾀, 이게 뭐예요? 생각이지요. 생각이 잘못되면은 이게 행동이 되고, 행동을 잘못하면 이것이 습관이 되고 결국 그게 운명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옛날에 지존파 있었지요. 그 지존파 두목 그 친구가 쓴 책을 봤는데 그 친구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초등학교 때 학교를 갔는데 가난하니까 준비물을 못 가져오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중요한 거예요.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훔쳐서라도 가져와야지 이놈아. 선생님은 가져와야지가 방점인데 이 아이는 훔쳐서라도의 방점이 찍힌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누굴 만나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은혜 받는 사람은요, 주변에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그런데요, 이 악인의 꾀, 잔꾀 부리는 사람들 주변에는요, 늘 그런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라고요? 그런 사람들은 멸망하는 사람들이라고요. 복 있는 사람은 악한 세상에 살지만 악한 영향을 받지 않아요. 마치 물고기가 짜온 바닷속에 있지만 물고기는 그 짠 기운 때문에 뜨기는 떠도 짠 기운이 안으로 스며들지는 않는 것과 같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여러분이 건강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정신적으로 행복하셔야 돼요. 근데 이 부정적인 사람 옆에 있으면 어떻게 돼요? 병균 덩어리예요. 이상하지요. 원래부터 부정적이었는지 아니었는지는 구별이 안 되는데, 제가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 상담하다 보면 부부가 같아요. 부부가 같다 그러면 마음이 안심될 수도 있고 마음이 철렁 내려앉을 수도 있겠지요. 여러분들, 남편이 부정적이면 아내도 부정적이고요. 아내가 긍정적이면 남편도 긍정적이에요. 부모가 긍정적이면 아이들도 긍정적이고요. 부모가 부정적이고 짜증만 내면 아이들도 짜증만 냅니다. 두 번째 뭐라 그럽니까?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데요. 이걸 메시지 성경은 망할 길에 얼씬거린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죄인들이 뭐예요? 망하는 길. 하여튼 어쩌면 그렇게 망하는 길로만 가는지. 헬라어로 죄가 뭐예요? 하마르티아죠. 제가 성령 수양회 할 때 말씀드렸죠. 하마르티아. 하마르티아가 뭐라고요? 과녁을 빗나간 거라고요. 옛날에 월드컵 할 때 콜롬비아 선수가 자살골 넣고 고국에 돌아가서 총 맞아 죽었어요. 아, 골을 넣었으면 환호를 받아야 되는데 자살골은 과녁이 빗나간 거예요. 여러분들, 죄 짓는 사람들이 열심히 안 사는 게 아닙니다. 얼마나 열심히 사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망할 길로 열심을 내는 거예요. 로마서 삼 장 십 절을 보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그래서 이 죄를 지면요, 하나님을 못 봅니다. 우리 아이들이요, 죄를 지면요, 엄마 눈을 못 봅니다. 그래서 애들 눈만 가만히 쳐다보고 있으면 이 아이들이 엄마한테 거짓말하는지 안 하는지 척 보면 압니다.
근데 죄 중에 가장 큰 죄가 뭐예요? 하나님을 떠나 사는 거예요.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 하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일 저런 일 때문에 우리는 고민할 때가 많아요. 우리 일 년 오십이 주입니다. 오십이 주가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데 저는 그런 결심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첫 주일에. 하나님, 제가 특별한 거는 못해도 이 오십이 주 개근하겠습니다. 어, 이 침묵이 너무 겁나네. 잘 보세요. 우리 아이들 학교 보낼 때 뭐라 그래요? 우리 아이 올 일 년 아프지도 않고 어떻게든지 개근하게 해주세요. 이게 부모들 기도 제목 아니겠어요? 근데 하나님이요, 우리한테 와가지고요, 뭐 큰 일을 원하는 게 아니고 매주 얼굴만 좀 보여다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저는 어저께 다 끝나고 너무 에너지가 없어서 제가 사우나를 갔어요. 사우나 갔는데 뭐 다른 거 할 기운이 없는 거예요. 근데 제가 깜짝 놀란 게 사우나 가서요, 그냥 가만히 있다가 그냥 나왔어요. 근데 거울을 보니까 얼굴이 뽀얗더라고. 교회는요, 아무것도 안 해도요, 교회 왔다 가면요, 영혼이 뽀얘집니다. 근데 한 주 안 오죠? 교회는 한 주 안 오면 보름이에요. 두 주 안 오면 이십 일이에요. 세 번 안 오면 한 달 되는 거예요. 그런데요, 여러분들 몸을 이 주, 삼 주를 안 씻어봐요. 그래도 별로 실감이 안 되지요. 밥을 일주일 먹지 말아봐요. 여러분들 매주 망할 길이 아닌 흥할 길, 글로 꼭 들어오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이 망하는 사람이 특징이 뭐예요? 오만한 자예요. 메시지 성경 보니까 배웠다고 입만 살았다. 이게 오만한 자예요. 응? 여러분들 좀 안다고 잘난 체하고 주머니를 안 열고 입만 나불나불 하면은 이게 어떤 자라고요? 이게 오만한 자라고요. 그래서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어 성경을 보니까 비웃고 조롱하는 자의 자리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걸 오만한 자래요. 다른 사람을요, 비아냥대고 조롱하는 사람은 망하는 사람이에요. 우리 아이들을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아이들을 축복해 줘야 돼요.
높은 자리는 추구를 하지만 그 자리가 오만한 자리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섰을 때 넘어질까 조심해야지. 자, 이제는 그러면은 악인들이 세 가지, 악인들의 꾀, 죄인들의 길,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는 이런 사람이 망한다 그러는데, 이번에는 복 있는 사람이에요. 그 복 있는 사람이 바로 삼 절 사 절에 나오지요. 오늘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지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살찌는 사람들 특징이 뭔지 아세요? 밥만 보면 즐거워요. 냉수도 맛있어요. 근데 꼭 그래요. 나는 안 먹어도 살찐다고. 아니요. 안 먹어서 찌 그런 법은 없어요. 먹으니까 찌지. 그런데 병원 가보세요. 병원 심방 가보면요, 식사 나왔습니다. 그러면 와, 밥이다 이런 사람 없어요. 병원에 가면은 식사 나왔습니다. 그러면 또 밥이야 이래요. 여러분들 건강한 사람은요, 예배를 드리고 나서 와, 또 예배다 이래요. 근데 영적으로 병든 사람은요, 아우 또 예배야 이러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아우, 말씀을 한 번 읽었는데 또 읽고 싶어. 어, 이번에 메시지 성경으로 읽고 싶고, 표준 새번역으로도 한번 읽고 싶고, 어, 일 편 읽었더니 또 이 절이 너무 궁금해. 막 그렇게 읽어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런 사람이 율법을 즐거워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돈을 사랑하는 것만큼 하나님 말씀을 사랑해다오. 그렇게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왜 자라지 않을까요? 그거는 주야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지 않아서 그래요. 이건 믿음은요, 아이들도 클 때요, 한참 잘 먹을 때 보면은 애들이 쑥쑥쑥쑥 큽니다. 그래서 애들 자라는 집에 가보면 전부 벽에 금을 거놨지요. 응? 요즘 안 그럽니까? 그냥 다 금 긋잖아요. 그럼 얼마 컸나 얼마 컸나 하면 애들이 쭉쭉 자라요. 그런데 애들이 다 크고 나면요, 이제 안 먹어요. 제가 우리 인찬 전도사한테 지금도 미안해서 내가 미안하다 소리 한 세 번 했는데 하도 먹어가지고 막 볼이 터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러다가는 이제 큰일 나겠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밥그릇을 뺏었거든. 뺏으면서 제가 안 좋은 소리를 했어요. 제가 얼마나 회개했는지 몰라. 여러분들 쪘다 크고 쪘다 크고 이러거든요. 근데 부모는 뭐가 걱정이냐면 쪘다가 안 클까 봐 걱정이잖아요. 하나님 말씀도 그래요. 하나님 말씀이 들어가면요, 믿음이 자라나거든요. 우리가 믿음이 왜 안 자라요? 말씀이 안 들어가니까.
기대하십시오. 우리 잠언 삼십일 장까지 학과 다 끝내고 이제 이십삼 년에는 빌립보서 사 장을 가지고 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한 장씩 한 장씩 끊어서 학과다를 해보려고 그래요. 성경의 다이아몬드 로마서 팔 장으로 이천이십사 년 첫 번째 학과다를 하려고 합니다. 다이아몬드라고 아무리 얘기하면 뭐예요? 그걸 곱씹어야지 그게 내게 되지요. 우리 한번 꼭 도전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열매가 소중하듯 하루의 첫 시간이 소중합니다. 그래서 첫 시간에 꼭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산상수훈 맨 마지막 마태복음 칠 장에 가면은 예수님이 비유를 드세요. 근데 비바람이 쳐도 끄떡 안 하는 사람이 있고 비바람이 치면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사람이 있는데 차이가 뭐예요? 바로 기초예요. 기초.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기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내가 신앙생활 몇 년 했냐를 자랑하지 마시고 내가 성경을 얼만큼 읽었는가. 그래서 이십사 년에 성경 일독 한번 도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너무 무리한 부탁을 드렸나요? 우리 이십사 년에 성경 일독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 그러면 복 있는 사람의 결과가 어떻게 되는가? 그게 삼 절이에요. 이 결과예요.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이 메시지 성경을 보니까 달마다 신선한 과일을 맺고 잎사귀 하나 지는 일 없이 늘 꽃 만발한 나무가 된다. 우리 똑같은 인생을 사는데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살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유대 광야에 가면은 똑같은 나무인데 하나는 삐쩍 말랐고 바로 옆에 있는 나무는 사람 두 길, 세 길로 자라나는 거예요. 그 비밀이 뭘까? 눈에 안 보이는 뿌리가 시냇가에 뿌리가 다 있으면 자라나는 것이고, 시냇가에 바로 옆에 있어도 뿌리가 시냇가에 다 있지 않으면 죽는 거예요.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녀도 뿌리가 하나님 말씀에 다 있으면 나무가 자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열매를 맺는 거예요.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녀도 겉으로 볼 때는 시냇가에 옆에 있으니까 직분도 받았고 남성교회장, 여전도회장도 하고 주일학교도 하고 아, 그러면은 뭔가 될 것 같은데 저 사람은 왜 믿음이 성장 안 하는가? 뿌리가 말씀에 다 있지 않아서 그래요.
우리 이십사 년 한번 도전했으면 좋겠어요. 성경 일독을 처음에 잘 모르겠다고요? 수면제 같다고요? 주무셔도 괜찮아요. 보다가 주무시면 돼요. 이게 주무시다가 탁 눌려가지고 숨이 막히면 또 뛰시면 돼. 어? 그래서 성경을 계속 보세요. 밤에 주무실 때 요즘은 어플이 잘 나와서 성경을 다 낭낭한 목소리로 다 읽어줘요. 아침에 눈을 뜨시면 찬송 들으시고 말씀 보시고, 저녁에 주무실 때 말씀 읽고 들으면서 주무시면 우리의 믿음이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믿음이 일취월장 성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교회를 다녀도 형통한 복을 나는 누려보지를 못했다. 교회를 다녀도 늘 마음이 무겁고 왠지 교회 와도 설레임과 감사와 기쁨보다는 그냥 의무방어전의 성격을 띈다. 그럴 때는 원인을 찾아내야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이 꼭 하는 소리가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뭐라 그럽니까? 어디 아파서 오셨어요? 그래. 여긴 교회는 영적인 병원이거든요. 응? 그런데 교회에 왔을 때 물어보는 거예요. 어디 아파서 그렇게 인상을 쓰십니까? 어디가 아픈데 그렇게 믿음이 성장을 안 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면은 검사를 하는 거예요. 피 검사를 하고 엠알아이 찍고 검사를 하면 딱 밝혀지는데, 우리가 행복하지 않은 그리고 형통의 복을 못 누리는 가장 큰 이유는 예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진짜 고백을 하는 거예요. 아, 목사님이니까 당연히 그렇게 말씀하시겠지. 아니요. 아니요. 제가 신앙생활 해보니까 또 다른 분들 신앙생활 하는 걸 쳐다보니까 형통의 복을 누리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는데 차이가 말씀과 예배예요. 올 한 해 그 결심을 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이십사 년 형통의 복을 꼭 누리리라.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서도 설교를 듣고 예배를 드리고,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가 관계라 그랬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해졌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남녀 데이트하는 걸 보세요. 몇 시간 있다 헤어지면서 뭐라 그래요? 우리 가서 또 전화하자.
그래서 오늘 봐도 내일 또 보고 싶은 게 사랑하는 사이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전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되려면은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감동으로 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깝게 대해야 돼요. 제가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이십사 년 이 형통의 복을 꼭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삼 절 읽고 말씀 마칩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악인의 길을 걸어가지 말게 하여 주시고 의인들의 길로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많이 맺기를 원합니다. 내 주변에 나로 인하여 그 그늘막이 되어주고 열매를 나누어주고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는 인생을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한 분 한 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형통의 복을 누리는 복된 한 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